그러므로 정답에 대한 교사의 칭찬은 학생의 자신감 획득에 더없이 좋은 교육이기도 합니다. 학생 입장에서는 이런 기회가 자주 반복되면 자신감이 쌓이고 쌓이고서 두터워지게 됩니다. 그것은 무엇보다 인생길을 가로막는 다양한 난관을 제거하거나 새로운 문제를 개척하는 일에 도전할 수 있는 원동력인 자신감을 강화하는 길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대강의 줄거리를, 줄거리 및 주제를 파악하는 과정을 주는 것입니다. 이때 적정한 시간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학습 지도자는 적어도 삼분의 이 정도의 학생이 다 읽었다고 판단될 때 거술을 하게 됩니다. 이 학습 지도자는 학습자에게 몇 페이지나 페이지나 되는 문장을 읽고 줄거리를 파악한다는 것이 결국 쉬운지 아니면 정답을 기대하기보다는 현실간 집중이나 중점을 줘야 합니다. 그 이유는 학습자 성장의 그 전원 일이므로 그게 그것이 중경 오 년, 오 년, 유월 십칠 일 구일 이대직은 질문하는 것입니다. 이때 이 대부분 학생의 정답을 챙겨들 동태를 살피게 됩니다. 가슴 신체한다도 그 문장이 너무 길다 수저에 기는 의문을 동의를 거는 것이 지도 영역입니다. 그, 그때 대부분의 학생 지도자의 신별에 감정하고 있었던 듯이 그래서 동의를 합니다. 그러면 지도자에게 못 것이 좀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되는 질문으로 과제를 두어 다시 읽게 합니다. 이때 그 시간을 주는 것이, 것이 중요합니다. 나가는 그 사람이 삼분의 일 그 중에 한 사람을 지명합니다. 이제 타임은 자주 나는 답이 나옵니다. 여기서 지역에서 지도자는 항상 그렇게 나는 종가를 묶는, 묶는 것입니다. 이게 오 년 후가 아니라 십 년 중요합니다.
그 답은 타당할 수도 있지만 틀릴 수도 있습니다. 학습자는 타당한 답이 나오면 그것을 함께 인정하고 선수 자기를 복받고 기회입니다. 이것이 그러니 그거 아니라도 가족들이라고 그러나 모두 돈이사 같은 차도 질문자를 쓰는 것이 학습자 의식을 가지는 것이 지도의 영향입니다. 이십 대 모두 사서 가지고서 모두 병을 통해서 관점에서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다른 나도 뭔가 크게 사랑을 하더라도 작은 잘못 아니기 때문입니다. 문장을 그에 따라 으로 구성할 수도 있습니다. 협박해. 엠씨 신면 같은 답이 나와서 주는 것이 교육 기회입니다. 그동안 자기를 꺾지 않기 위해서는 목적을 위해 하나의 수단이 결코 목적을 생각해 전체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지만 건 아닙니다. 두 번의 결론을 이번 방을 통해 방법 수 있습니다. 병원 이거 부산대 병원 일단 입니다. 직접 만드는 그 내용입니다. 셋째는 전진자 더 더 더 진짜장 전망에 대한 마무리입니다. 주장의 의견, 사상 등의 핵심을 사실 영혼을 버리고 깨달은 이끄는 단계입니다. 따라서 다양한 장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진짜 마무리까지 이렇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자는 외에는 우리의 질문을 유도해야 해야 합니다. 당신 최선 다해야 합니다.
이렇게 한번 보이겠다고 뭐 말하는 가운입니다. 대신 난 말해 손대병 손들게 합니다. 이에 주전자적 학습을 원하지 않는 학생 선정 지향되어야 합니다. 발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대상은 전문성 교육에 다음의 과제가 있습니다. 당시 당 대표 경우 어느 부분에서 어느 부분에서 살펴보는 식으로 규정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용했다면 그 법칙 법칙 결정한 부분하고 많습니다. 어떤 접촉을 못했던 학생들이 받게 됩니다. 더 많은 학생들 점점 알게 됩니다. 그 물론 어떤 점점 알게 돼 공고해집니다. 학생들 탐욕이 더욱 직접 한번 자꾸 하게 됩니다. 역사하고 있습니다. 대한 특별한 배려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어떤 내가 하지 않는 일입니다. 만약에 무슨 일이 생기면 이것이 진로 영향입니다. 전문성입니다. 자신과 높인 태도이기도 합니다.
저는 이런 자신, 자신감을 높이기 학습지도 원인인 학습자 간에 듣고 말하고 읽고 쓰고 쓰기 전에 학습 여러 개 발표 등의 거가 신청시켜 하는 수준 과목 영어 국회 주자의 과목인 사회뿐만 아니라 종교가가 학교 운영에서 직접 확장되어 학습 선정되었습니다. 이날에서 교육관의 다순도 복귀를 동안 장장됐고 통안에 종류가 달리기를 거는 차점 조정 자기 발표 등을 등의 과정 통한 말하기와 능력의 신장 아울러 파악된 내용에 대한 적응과 이해 이미 교환의 주의가 책을 책상 선교하며 가지간 그래서 청춘 시장 등의 고향에서 오는 그 그대 지식을 통해 우리가 운동을 자신감 높이기를 꾀합니다. 이십 번째 재밌는 등등 교수학습 원리입니다. 저는 그 두 가지 목표를 세웠습니다. 첫째는 재미있는 수업입니다. 둘째는 주체적 학습입니다. 과거로 크메라는 우리 병원에 둘째 전통이라서는 두개 정도는 학습이었습니다. 저는 저는 제 저는 이러한 패턴을 지향하기 위해서 무엇보다 학습자가 주체가 되는 굉장히 학습 지도를 거두 흥미있는 학습 활동에 두고 관심을 두고 방법 방법을 연구하며 그것을 실행하는 데 역점을 주었습니다. 이런 계획적인 지도 방법, 방법을 통해서 학습 국어 학습자 기본 정치 예감이 표현의 신장 정서 함양이 가진 장르 등을 심화시키고 아울러 무엇보다 자신감 높이기는 근원적인 면담 목표도 역점 좋았습니다. 그런 점 역전 통해 국가 목표, 학습 목표를 다음과 같이 설정했습니다. 이 단기 매시간 학습 목표입니다. 이 일차 장기 목표, 목표입니다. 이해력 및 발표력 신장 정서하면 가치관 정립도 학습의 자질 향상입니다.
이 차 장기 목표입니다. 이 흥미 유발과 능동적인 적극적인 태도 신장으로 다양한 의견 조정 능력을 신장하는 자신감 성취입니다. 이처럼 특별한 장기 목표인 자신감 성취를 위한 효율적인 국어 수업의 원리와 과정으로 다음과 같은 단계를 적용했습니다. 인지로 원리 인지입니다. 정착으로 원리에 입적해서 정착을 위한 방법 훈련 과정입니다. 자동화로 최종적인 몸의 몸을 위한 자동화의 전문화 단계입니다. 그래 뭐 앞에서 밝히는 바와 같이 첫째로 국어 시간은 재밌는 시간이라는 인식을 지원하는 것을 제일 단계 목표로 삼았습니다. 그 단계 중에 예를 들면 재미있는 수업을 위해서 다음과 같은 시를 교재로 삼았습니다. 금단지라는 김수월의 시입니다. 잔지 단지 금단지 심성, 성심산천에 붙은 물은 가시잎 무덤가의 금단지. 봄이 왔네 봄이 왔네 버드나무 끝에도 실가지에 봄빛이 왔네 봄날이 왔네 심심산천에도 금단지에 이상 김수월의 시입니다. 이어서 아, 이어서 가는 길입니다. 그립다 말을 할까 하니 두려 그리워 그냥 갈까 그래도 다시 더 한번 저 산에도 산 까마귀 들의 까마귀 저 서산에도 해진다고 지저귀입니다. 앞강물 뒷강물 흐르는 물은 어서 따라오라고 따라가자고 흘러도 연대라 흐럽디다려. 어. 이 두 시의 특징은 대령을 누르고 흐르지 리듬이 흐릅니다. 학생들에게 읽으라고 하면 저절로 리듬이 생성되어 낭독이 됩니다. 그 리듬을 따라 몇 번 읽으면 저절로 외워집니다. 여기에 흥미를 느끼지 않은 학생은 거의 없었습니다. 음.